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오늘은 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노래를 듣고 극찬을 아끼지 않은 원곡자님들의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듣고 팝페라 가수 임형주님이 후기를 올려주셨는데요. 영웅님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동원군과 함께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듀엣 무대로 선보였습니다. 천개의 바람이 되어는 저도 사랑의 콜센터에서 듣고 너무나 큰 감동을 받은 노래였는데요. 어제도 오늘도 몇 번을 재생해서 듣고 있습니다. 임형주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긴 장문의 글을 남겼습니다. 임형주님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면 임형주님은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팝페라 가수입니다. 팝페라란 오페라와 팝송을 넘나드는 음악 스타일입니다. 임형주님은 팝페라라는 장르로 대중들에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오페라와 성악을 대중들이 듣기 쉽게 알려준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입니다. 임형주님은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티비조선 사랑의콜센타 설특집 밤빵 콘서트 편에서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제 대표곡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듀엣으로 불렀는데요. 요즘 많은 후배 가수분들께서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제 노래를 자주 불러주니 원곡자로서 매우 고맙고 행복합니다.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의 듀엣 무대에 대하여 원곡 가수로서 소소한 감상평을 올려봅니다. 이번 무대를 지켜보며 임영웅 씨의 목소리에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독보적 매력이 깃들어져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모든 분들이 함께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목소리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이 있죠. 노래를 부를 때 묘하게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입니다. 임형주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임영웅 씨의 노래에는 그의 진심이 한가득 담겨져 있기에 그가 어떠한 노래를 부르든지 자신의 노래처럼 불러낼 수 있는 특출난 재능을 소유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부분도 영웅님의 팬이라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영웅님은 타가수의 노래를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하지만 노래를 들으면 원곡자가 생각이 안 날 만큼 이 노래가 영웅님 노래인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본인의 노래처럼 곡을 해석해 부르는 특출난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임형주님은 이어서
임영웅 씨가 자신의 목소리가 홀로 튀지 않게 정동원 군과의 화음에 더 초점을 맞추는 모습에 저는 더욱 감동했는데요.
임형주님은 천개의 바람이 되어에서 영웅님이 동원군과 화음을 맞추며 자신이 더 잘 부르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동원군을 위해 화음을 맞추며 한음 한음 정성스럽게 부른 부분에 대해서 감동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동원군은 아직 변성기가 안 왔기 때문에 변성기가 안 온 동원군과 영웅님이 듀엣을 하기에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웅님이 동원군의 음에 맞추어 화음을 맞추어주는 부분이 저도 너무나 감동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임형주님은 영웅님의 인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었는데요.
그의 인성 또한 또다시 눈여겨보게 됐습니다. 달리 미스터트롯 일대 우승자이겠습니까? 노래도 인성도 일 등이로군요. 제가 지난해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기념 추모음악회에 초청되었을 당시 임영웅 씨를 실제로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도 이미 전국적인 라이징 스타였음에도 제게 먼저 다가와 깍듯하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의 겸손한 모습에 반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영웅님의 이런 모습은 일부러 만들어도 만들어지지 않는 미담인 것 같은데요. 언제 어디서나 상대방을 향해 겸손함으로 대하는 모습이 정말 최고의 히어로 영웅님인 것 같습니다. 임형주님은 마지막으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때 임영웅 씨의 머지않은 미래는 국민 가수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늘 건행하시길.
이렇게 건행이라는 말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영웅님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원래도 느끼고 있던 부분이었지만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 원곡자님이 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우리가 느낀 부분을 세세하게 짚고 얘기해주니 영웅님의 팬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또 사랑의 콜센터에서 사랑투를 부른 걸 보고 가수 윤도현님도 인스타그램에 영웅님을 언급했습니다. 영웅님의 방송 사진을 하나하나 올려주었는데요. 영웅님을 태그하고 감사합니다. 깨끗하게 불러주셔서 이렇게 올려주었습니다. 정말 영웅님의 팬으로서 벅찬 감동이 밀려오고 영웅님 팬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구전녹용과 영웅일보가 콜라보하여 구전녹삼을 영웅일보 구독자님들께 특별 할인된 가격에 드리는 거 알고 계신가요? 할인된 가격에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영웅님의 스팽글 쿠션 굿즈와 브로마이드 포토카드 스티커까지 모두 같이 드립니다. 영웅님이 광고하는 구전녹삼에 대해 잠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 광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님이 선택한 구전녹용을 영웅일보가 함께하는 특별기획 이벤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활력있는 하루를 위한 구전녹삼 총 구십 호를 기존 가격보다 사십일 퍼센트나 할인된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 이십사만 팔천 원에 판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영웅님의 굿즈가 세 개나 함께 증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굿즈의 하이라이트인 특별 제작된 스팽글 쿠션 세트까지 받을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영웅일보 이벤트로 특별 제공되는 스팽글 쿠션의 경우에는 보통 지급되지 않는 특별한 굿즈로 사진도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품질도 좋습니다. 수량 한정으로 지급되는 이번 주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참고로 쿠션의 퀄리티는 상상 그 이상으로 평가가 자자하다고 합니다. 주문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칠삼구칠 사일육구로 영웅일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영웅일보라고 문자 입력해야 특별 할인 가격과 특별 굿즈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웅일보라고 보내주시면 구전녹용 측에서 접수를 도와드립니다. 온라인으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아래 설명란에 구입 주소를 남겨놓았으니 이곳을 통해서도 인터넷 주문이 가능합니다. 러시아 아바이스크산 녹용과 국내산 육년근, 금산 홍삼으로 만들어진 구전녹삼으로 첨가물이 없는 구전녹용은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까지 가입하였고 품질 확인서까지 있는 정직하게 판매하고 있는 품질이 보증된 제품입니다. 이러한 꼼꼼함이 있었기에 영웅님도 믿고 선택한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일공 칠삼구칠 사일육구로 영웅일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할인 가격에 풍성한 굿즈 그리고 특별한 정으로 특별 제작된 스팽글 쿠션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